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다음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고 파견된 이는 파견한 이보다 높지 않다. 이것을 알고 그대로 실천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내가 너희를 모두 가리켜 말하는 것은 아니다. 내가 뽑은 이들을 나는 안다. 그러나 제 빵을 먹던 그가 발꿈치를 치켜들며 저에게 대들었습니다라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져야 한다. 일이 일어나기 전에 내가 미리 너희에게 말해둔다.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나임을 너희가 믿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보내는 이를 맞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맞아들이는 것이고, 나를 맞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맞아들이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삶의 방식을 이렇게 이야기하곤 하는데, 그 가운데 많은 경우 자기를 이렇게 긍정적으로, 자기를 뭔가 이렇게 성취적으로 이렇게 노력하는 그런 어떤 자기를 개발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 가운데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자신에 대해서 긍정성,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훌륭한 사람이야, 나는 잘할 수 있는 사람이야, 나는 멋진 사람이야, 이런 자신에 대한 어떤 긍정성을 이렇게 많이 갖도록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우리가 많은 날들을 살고 있지만 그냥 그 많은 날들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주어진 일을 하는데 바쁜 삶으로 살 때가 많습니다. 꼭 일이 아니다 하더라도 어떤 좋은 일이 생기지 않고서, 어떤 무엇이 생기지 않고서는 내 감정은 이렇게 변화되거나 동요될 일 없이 그냥 묵묵히 그냥 그 순간의 감정에 그냥 익숙 표현되는 대로 이렇게 살아버리고 마는 것이죠. 근데 그런 같은 삶임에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뭔가 긍정적인 마음을 이렇게 먼저 노력해보고 또 나름대로의 자존감을 긍정하는 어떤 말들을 이렇게 해나가다 보면 그 같은 삶에서도 다른 새로운 것들을 이렇게 발견하게 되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우리 스스로를 매일 성찰하고 돌아보며 긍정하고 또 나름대로 오늘 내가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지라는 것은 중요한 삶의 어떤 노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더 특별히 우리가 신앙 안에서 그냥 내 스스로가 나 스스로에게 던지는 그냥 자성적인 어떤 긍정성 말고 우리라는 존재가 어디에서부터 나서 어디로 가는 존재인지를 알고 있다면 이 한 사람 내 자신의 삶의 가치의 소중함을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신앙 안에서 우리는 하느님께로부터 창조되었고 하느님의 사랑받는 존재로서 그분의 사랑을 증거하고 보여주는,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이들에게 그 예수님을 보여주고 증거하는 오늘 복음의 표현으로 파견된 이의 삶을 살고 있고, 이 삶의 것들을 충실히 살아 종국에는 예수님과 함께 다시금 새로운 삶으로 넘어가서 그 영원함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지만 어느 순간 잊어버리고 살기 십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 어떤 삶에서 내 인간적인 판단과 계획의 삶으로 내 삶을 국한짓거나 한계 지어버리고 서로를 그런 시선 안에서 판단하거나 한정 지어버리는 삶으로 우리의 믿음의, 우리의 신원의 삶을 잊어버린 삶으로 이렇게 일관돼 버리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아니 매 순간 우리라는 존재의 신원을 새롭게 기억하는 기도와 삶의 어떤 이렇게 내 스스로에 대한 모토를 지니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나는 하느님으로부터 그분의 닮은 모습으로 창조되고 지어져서 그분의 사랑받는 제자로서, 그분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안에서 나는 예수님을 보여줄 거야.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을 나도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는 삶을 내가 먼저 시작할 거야.
그래서 나는 오늘 예수님처럼 사람들의 몰해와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내 감정을 굴하지 않고 나는 끝까지 사랑할 거야. 이러한 짧은 나에 대한 어떤 마음만 품어본다고 하더라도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내 마음 안에서 내가 상상치 못하고 내가 이전에 알지 못했던 힘과 어떤 용기를 이렇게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매일매일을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매일매일을 내가 새로 태어나고 매일매일 새롭게 죽고 다시 태어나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하루하루 한순간순간이 너무나 소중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신앙을 산다라는 것은 무엇이 주어지고 무엇이 갖춰져야 사는 어떤 행복의 기쁨이 아니라 이미 내가 살아가는 삶 안에서 예수님 다음 파견된 이로서의 삶을 생각할 때, 기억할 때 이미 우리에게 행복과 기쁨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이미 우리 안에 가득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어떻게 보면 무언가를 찾아가는 삶이 아니라 이미 나에게 주어진 것을 더 깊이 느낄 수 있는 삶이 될 때 우리는 무언가를 찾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 모든 것이 거저 주어지는 삶이고 덤으로 주어지는 삶이고 거기에서 비롯되는 기쁨이야말로 내가 기꺼이 나눌 수 있고 기꺼이 헌신할 수 있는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이렇게 살아가도록 하지 않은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 삶의 기쁨을 오늘 이 순간 놓치지 않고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고 함께 그런 기쁨을 서로에게 보여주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선포하는 기쁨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